자, <clears throat> 우리가 발견한 건 화단과 호수바닥에 널브러져 있던 시신들, 도끼로 내려친 것 같은 토막난 시체들, 그리고 핏자국이 가득한 1층 로비와 누군가 괴롭힘 당한 것 같은 흔적들. 너희들은 기억나는 게 있니? 나는 없는데 너희들은 있었으면 좋겠다. 아닌가? 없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어쨌든 우리가 뭘 찾았는지 혹시 기억나? 우리가 갖고 있어야 할 물건들이 뭐뭐인지 기억이 나? 우리가 뭘 찾았지? 뭘 발견했고? 뭘 알아봐야 하지? 기억나는 친구? 하나씩 말해봐. 일단 첫 번째로는 자물쇠가 잠긴 이상한 마법서, 도끼, 망치, 삽, 맞아. 디카, 맞아. 생각보다 많은 것들을 우리가 찾았어. 근데 와중에 우리가 찾은 건 산 사람이 아니라 죽은 사람들 뿐이라는 거야. 핸드폰, 망치, 삽, 도끼, 카메라, 노트, 맞아. 그 많은 물건들을 두고 사람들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 지금 무슨 일이 있는 건지 몰라도 분명 한 명이라도 살아있을 거야. 그렇지. 우리 학교 아직 다 살펴본 거 아니니까. 그러니까 꼭 해보자. 찾아보자. 할 수 있다. 너무 긴장하지 말고. 그러면 슬슬 출발해볼까? 우리는 본관으로 들어와서 1층을 지나 2층으로 올라왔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곳이야. 위쪽 왼쪽부터 2학년 1반, 2학년 2반, 2학년 3반, 2학년 4반, 2학년 5반, 2학년 6반, 2학년 7반, 그리고 컴퓨터실까지. 어때? 우리가 학교가 그렇게 숫자가 많은 학교는 아니긴 했어. 그래서 2학년은 7반까지만 존재해. 자, 그러면 얘들아, 이제부터 움직일 수 있는데 어디를 먼저 가보고 싶어? 어려울 것 없어. 가고 싶은 곳을 간단하게 말만 하면 돼. 컴퓨터실? 그래, 컴퓨터실로 가볼까? 우리는 일단 컴퓨터실로 향했어. 덜컥. 문이 닫혀있어. 아무래도 아래층과 마찬가지로 문이 닫혀있는 것 같아. 하나하나 잠겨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열쇠를 찾아야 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복도 먼저 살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일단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바닥은 이상한 책들이 마구잡이로 널려져 있어. 일단 핏자국은 이게 한 사람의 몸에서 나올 수 있는 양인가 싶을 정도로 많고, 책들은 읽을 수 없는 글자들로 가득해. 피가 안 묻은 책을 찾아볼 거야? 책들을 어떻게 이렇게 뒤져보니까 피가 안 묻은 책을 발견을 할 수는 있었거든? 근데 이거 읽을 수가 없어. 일단 한국어가 아니야. 근데 영어도 아니야. 라틴어? 약간 그쪽이랑 비슷해 보이기도 해. 그래서 피가 안 묻은 책을 찾아본 거는 딱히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확실한 건 책을 치워보니까 이거 선인가? 피로 뭔가 그려져 있는 것 같지 않아? 우리 책들을 다 치워볼까? 치워볼래. 그래. 책들을 다 치웠어. 책들을 다 치우면 드러나는 건 그 책에 쓰여 있는 똑같은 글자들이 피로 쓰여 있는 마법진이야 이게? 이거 마법진 같은 걸까? 약간 오컬트 영화에서나 볼 것 같은 그런 마법진이 그려져 있어. 대체 뭘까 이거 정체가? 무슨 사이비 종교라도 우리 학교에 있었던 걸까? 일단 복도를 살피고 있는데 책들을 치워보는 중에 툭 하고 열쇠가 하나 떨어졌어. 이게 어디 열쇠일까? 일단 어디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생긴 것 같아. 이 열쇠를 들고 어디로 가볼까? 가까운 컴퓨터실? 그래, 컴퓨터실로 바로 가보자. 컴퓨터실에 열쇠를 딱 넣었는데 덜컥. 아니, 여기 열쇠가 아닌 것 같아. 아쉽게도 컴퓨터실은 다음에 봐야겠는걸? 다른 곳으로 가보자. 어쩌면 차례대로 보는 게 우리에게 도움이 될지도 몰라. 일반으로? 좋아. 그럼 2학년 일반으로 우리는 열쇠를 들고 찾아갔어. 그리고 문을 열쇠로 철컥 하고 열었어. 가장 먼저 보인 건 엉망이 된 교실과 칠판. 마치 누군가가 우리가 온다는 걸 알고 있었던 것 같네. 누군가 우리를 반겨주는 게 분명해. 이게 우리 학교를 이렇게 만든 사람이 분명할 거야. 칠판에 쓰여있는 글씨는 검은색인데 그 아래로 기분 나쁜 액체가 뚝뚝 떨어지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이것도 피로 쓰여져 있는 것 같아. 아, 맡기 힘든 냄새가 너무 많이 나네. 조금 힘들다. 일단 얼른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나가야겠어. 반 내부를 접수할 수 있어? 책상들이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긴 하지만 어쨌든 책상도 있고 사물함도 있어. 사물함과 책상. 그럼 순서대로 볼게. 사물함은 하나하나 열어봤을 때 전부 아이들의 물건으로 가득 차 있어. 뭐 교과서라던가 체육복이라던가 뭐 먹다 남은 과자들, 먹기 전에 과자들, 뭐 매점에서 팔던 것들도 있고 뭐 학용품도 있고 실내화도 있고 평범해. 뭔가 눈에 확 띄는 물건이 있지는 않아. 사물함은 다 열어봤는데 그저 평범하게 아이들이 사용하던 물건들일 뿐이야. 그리고 책상을 처음부터 맨 뒤까지 하나하나 하나 발견하는데 세 번째 줄 두 번째 칸에 무언가 들어있어.
저게 뭐지? 보니까 짤랑 열쇠가 하나 더 발견됐어. 이건 어디 열쇠일까? 근데 말이야 얘들아, 그 자리에 앉아있던 애 성격 정말 나빴던 거 알아? 맨날 애들을 괴롭히고 다녔다니까. 그래서 선생님들도 포기했었어. 내가 기억이 난단 말이야. 그 애도 그 호수 바닥에 가라앉아 있을까? 아니 뭐 누구든 살아있으면 좋겠지만 이왕이면 쟤는 호수 바닥에 가라앉아 있는 게 나을지도. 아닌가? 좀 너무한 생각인가? 어쨌든 쟤 때문에 학교 생활이 썩 즐겁지는 않았지. 이런 어두운 얘기는 그만할까? 그러면은 열쇠를 들고 2학년 2반 살펴보러 갈까? 우리는 반을 나와서 2학년 2반으로 향했어. 열쇠를 넣고 찰칵 하면 드르륵 하고 문이 열려. 그리고 가장 먼저 보인 건 엉망이 된 교실. 그리고 칠판. 어서와에 이은 다음 메시지네. 처음엔 알아보기가 힘들었는데 내가 만든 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아. 이것도 새까맣게 변색되어 있긴 하지만 그 밑으로 피로 보이는 액체들이 뚝뚝 떨어지는 거 보니까 피가 맞는 것 같아. 응, 내가 만든 이라고 적혀있어. 아, 이게 무슨 뜻일까? 대체 우리한테 뭘 바라는 걸까? 여기 장소를 만들었다는 걸까? 글쎄, 그건 잘 모르겠어. 어디 보자. 사물함을 열어보면은 어디 보자. 세 번째 줄에서 여덟 번째에서 텅 빈 사물함 안에 짤랑하고 열쇠가 하나 튀어나왔어. 이거는 분명 누군가 우리를 유도하고 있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것도 다른 말인데 그 사물함의 주인 있잖아. 아까 말한 그 옆반 애랑 친한 애였다? 둘이 맨날 같이 어울려 다니면서 담배 피고 술 마시고 다른 애들 괴롭히고 돈 뜯고 그런 애들이었어. 얘는 어디 있을까? 화단 밑에 묻혀있지 않을까? 별로려나? 그러면 다음 반으로 가볼까? 그럼 3반으로 가보자. 자, 열쇠를 들고 3반으로 가면 철컥 드르륵. 똑같은 전경이야. 어지럽혀진 교실. 그리고 우리한테 대체 뭘 바라는 걸까? 어서와, 내가 만든 지옥. 이 사람은 우리 학교를 지옥으로 만들고 싶었던 걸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어. 일단은 똑같이 퀴퀴한 냄새가 나. 비슷해. 너무 머리가 아픈 냄새야.
밑에 피가 더 많아진 것 같은데, 아, 잠깐 보기가 너무 힘들다. 사물함? 사물함을 보면 뭐 왜일까? 여긴 텅텅 비어있네. 아무것도 없어. 그런데 칠판 앞 교탁 위에 열쇠가 하나 더. 응. 마치 갈 곳이 정해져 있다는 듯이 교탁 위에 열쇠가 올라가 있어. 그런데 아까 다른 애가 물어본 거 내가 대답하는 건데, 이 반 선생님이 걔네들을 참 많이 봐줬다? 왜냐면은 여기 담임 선생님이 학년주임 선생님이었거든. 근데 걔네들이 워낙에 집이 잘 살아서 좀 봐줬다나 봐. 학교 폭력으로 신고를 하려고 해도 막았다는 소리도 있던데. 이건 소문이라서 저도 잘 모르겠어. 개인적으로 그 사람들이 살아있을까? 내가 만약에 이 학교를 지옥으로 만들고 싶은 사람이었다면 그런 애들 먼저. 아니야. 이런 말은 안 하는 게 좋겠다. 그렇지? 내가 너무 나빠 보이나? 그러면 다음 반으로 갈 곳은 정해져 있어. 좋아. 2학년 4반으로 가니까 열쇠는 당연히 들어맞았고, 드르륵 철컥 문이 열리면 칠판이 보이는데, 어라? 여태까지랑 달라. 그 우리 밖에서 본 책 있잖아. 그 책에 써있던 라틴어인지 뭔지 모를 그 글자들 있지. 그게 분필로 그냥 빼곡하게 써있네. 무언가가. 읽을 수는 없어. 근데 이거 라틴어가 맞기는 해. 라틴어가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 마치 이 세상의 것이 아닌 것 같은 글자야. 세상에 이런 글자가 있을까? 일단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정해져 있는 것 같아. 뭔가를 좀 더 뒤져볼까? 책상을 봐보자. 어라? 텅 빈 곳에 열쇠가 하나 있는데 지금까지 주운 열쇠들이랑 다르게 생겼어. 이 열쇠는 어디다 쓰는 거지? 그렇게 이 열쇠가 어디다 쓰는 거지? 라고 있는 순간에 어디선가 띠롱 메시지가 왔어. 메시지를 볼까? 우리가 봤던 바로 그 핸드폰! 맞아! 잠금이 없던 그 핸드폰 말이야. 거기에 뭔가 있는데? 어머, 걔가 6반이었나? 누굴 말하는 걸까? 6반? 알 수 없는 메시지야. 이게 대체 왜 온 걸까? 게다가 날짜가 이상해. 지금보다 훨씬 전에 보낸 메시지로 표시가 돼 있어.
날짜는 언제 들어서 지금으로부터 약 1년 전쯤? 1년이 좀 안 돼. 한 8개월? 8개월? 7개월? 어쨌든 6반 가보자. 6반 어떤 열쇠로 열어볼 거야? 새로운 걸로 해보자. 새로운 걸로. 새로 얻은 열쇠를 교실에 갖다 댔는데 어라, 이거 사이즈가 아예 안 맞는데? 열쇠가 너무 작아. 마치 일기장 열쇠 같은 느낌? 근데 우리가 못 연 책이 하나 있었지? 그러면은 우리한테 남은 건 하나지. 저 이상한 책을 열어보는 거야. 어떻게? 열어볼래? 그래서 그 작은 열쇠를 책에다가 사용한 결과 찰칵 자물쇠가 열렸어. 그런데 책을 여는데 어려움이 있어, 얘들아. 겉면엔 분명 깨끗해서 피가 안 묻은 줄 알았거든? 근데 책 종이 하나하나가 갈색으로 물들어서 서로 딱 붙어있어. 마치 피에 젖어서 굳어버린 것처럼. 어떻게 억지로 뜯어볼래? 억지로 한번 열어보자. 그래, 우리들은 어떻게든 힘을 써서 이렇게 양쪽에 손을 잡고 쫙 뜯었어. 그래서 결국 책이 찢어지듯이 열렸는데, 온통 갈색으로 굳은 피 때문에 잉크들이 다 번져서 읽을 수가 없거든? 근데 딱 하나 단어가 보여. 거기엔 질투라고 적혀 있었어. 질투심. 이게 뭘 뜻하는 걸까? 그것 외에는 종이를 한 장 한 장 뜯어버리고 해도 찢어질 것 같아서 뭘 읽을 수가 없네? 우리가 결국 이 책에서 얻은 건 질투심이라는 키워드 하나뿐이야. 이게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 일단 우리가 얻은 게 없어, 지금 다시 이 교실에서는. 이 교실에는 더 얻은 게 없고 이 책에서도 얻은 게 없어. 일단 다시 복도로 나가보는 게 좋겠어. 얘들아, 복도에서 우리가 뭘 더 볼 수 있을까? 바닥에 있는 마법진도 봤고 책도 봤어. 그럼 뭐가 남았지? 거울? 맞아. 우리는 1층에서처럼 되게 큰 거울이 계단 앞에 서로를 마주보고 서 있는데 그 거울끼리 마주보면 알지? 끊임없이 공간이 반복되는 거. 그 모습이 보여. 그렇게 거울을 보고 있는데, 야 잠깐, 방금 누구 움직인 사람 있어? 저기 6번째 칸 뭐가 있어. 그 그림자는 우리 쪽을 보고 손을 흔들더니 곧이어 무언가를 열쇠 밖으로 던졌어. 그리고 그림자처럼 스르륵 사라졌어. 그게 뭔지 한번 살펴볼까?
열쇠가 하나 더. 이게 뭐하는 짓이지? 방금 그건 뭐였어? 거울 안에서 거울 밖으로 물건을 던진다는 게 말이 돼? 우리가 지금 뭘 겪고 있는 거지? 일단 우리들은 순서대로 5반, 6반 중에 5반을 먼저 가보기로 했어. 5반으로 가니 열쇠가 철컥 하고 맞아들었어. 그런데 얘들아, 5반에 아무것도 없는데? 칠판도 없고 책상도 없고 사물함도 없고 그냥 다 피투성이야. 아무것도 없어. 바닥을 한번 찾아봐. 바닥을 샅샅이 뒤지고 다녔는데 그 순간에 우리한테 뭔가 들려왔어. 어? 학교 종소리잖아. 그리고 어디선가 문 열리는 소리 들렸어. 어딘가에 문이 열린 것 같아. 우리 어딘지 가볼까? 우리는 복도로 나왔어. 그리고 문이 열려있는 교실을 하나 발견했어. 6반이었을까? 아니야. 컴퓨터실이 열려있어. 그래, 우리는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야 돼. 그렇게 컴퓨터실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갑자기 띠링! 어디서 또 메시지가 날아왔어. 우리가 가지고 있던 휴대폰. 걔가 이상한 걸 가지고 있길래 뺏어왔다니까? 이건 또 무슨 내용일까? 이것도 한참 전의 내용이야. 마치 누군가와 대화하는 것 같은데 이것도 아까 그 애와 주고받은 것 같은 내용이거든? 응, 일자가 같고 시간만 조금 틀려. 아래쪽 메시지가 조금 더 늦어. 일단 중요한 건 컴퓨터실로 들어가 보는 것 같아. 우리가 지금 당장 이 메시지로 알 수 있는 게 없어. 컴퓨터실로 들어가니까 어머? 여긴 왜 이렇게 깨끗하지? 여기 굉장히 깨끗한데 얘들아? 컴퓨터들도 멀쩡하고 칠판도 멀쩡해. 화이트보드도 멀쩡하고. 컴퓨터 켜질까? 일단 가장 가까운 거를 잡고 켜봤는데 곧 띠링 하면서 컴퓨터가 켜졌어. 멀쩡하게. 윈도우 화면이 뜨고 제대로 부팅이 됐어. 뭐 물론 바탕화면은 별게 없지만 학교 컴퓨터라는 게 다 그렇잖아?
다른 것들도 켜봐? 다른 것들도 다 켜봤는데 똑같이 고장난 거 하나 없이 다 무사히 켜졌어. 폴더 같은 건 없어. 그냥 인터넷 그리고 한 컴 타자. 애들이 숨겨놓은 게임 같은 게 있긴 한데 그냥 게임일 뿐이지 우리가 딱히 열어볼 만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인터넷? 그렇지 않아도 인터넷을 열어보려고 했는데 연결이 안 돼. 인터넷이 끊겨있다는 메시지만 떠. 그래서 우리가 뭘 더 할 수 있을까? 컴퓨터실에서 나갈까? 우리 더 이상 뭐 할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뭐 별게 없잖아. 혼자 생각을 못했네. 6반으로 가보자. 6반으로 가보긴 했는데 6반 문은 여전히 잠겨있어. 열쇠도 없고. 여기서 어떻게 해봐야 되지? 컴퓨터실은 진짜 쓸모없는 것 같아, 그지? 저게 왜 남아있는지 모르겠네. 하여튼간에 쓸모가 없어가지고. 어쨌든 컴퓨터 문은 내가 다시 닫아둘게. 그래서 우리가 뭘 더 해야 되는 걸까? 쓸모없는 컴퓨터실, 그리고 이상한 메시지가 있는 교실들. 우리가 지금 뭘 더 할 수 있는 걸까? 우리가 가지고 있던 게 뭐가 있었지, 얘들아? 뭔가 딱히 떠오르는 건 없는데, 그지? 도끼. <laughs> 도끼는 너무 낡아서 문을 부수기엔 너무 어려워. 일단 컴퓨터실은 쳐다보지 말자. 거기는 필요한 게 없는 것 같아. 카메라? 그런 게 있었던가? 이미지를 보는 부분이 깨져 있는 디지털 카메라. 그런 게 있긴 했지. 왜? 뭐가? 왜 자꾸 컴퓨터실 찾지 말자 그러냐고? 아니, 거기 뭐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것도 없는데 뭘 자꾸 본다는 거야. 거길 가겠다고? 아무것도 없는데? 갈 거야? 그래, 꼭 가야겠다는 거지? 그래, 그러면 컴퓨터실로 가보자. 너희들은 들고 있던 카메라를 들고 컴퓨터실로 향했어. 아까 너희들 컴퓨터를 다 켜놓은 덕분에 컴퓨터들은 켜져 있는데 뭐 지금으로선 컴퓨터실밖에 없는 게 맞기는 해. 그래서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다고? 뭐 좋아. 너희는 카메라를 연결할 선을 일단 먼저 찾아야 돼. 카메라 선을 찾아야 컴퓨터 연결을 할 거 아니야? 그 선이 어디 있을까? 책상들을 뒤져볼까? 그런 거는 방송부에만 안 돼. 그래? 그러면 3층으로 올라가서 방송부에 들러보자.
3층 맵은 준비되어 있지 않지만 일단 방송실 문은 열려 있어. 그리고 아무도 없어. 뭐지? 그러면 누가 종을 울린 거지? 역시 그냥 자동이 아니었을까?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건 없지만 일단 걔네들이 쓰는 이제 뭐 부속품 사이에서 카메라를 컴퓨터와 연결할 수 있는 선을 찾기는 찾았어. 그거 들고 다시 컴퓨터실로 갈래? 그러면 내려가자. 좋아. 일단 컴퓨터실로 내려왔어 너희들은. 근데 그 카메라 뭐 별거 없지 않을까? 굳이 연결해봐야겠어? 깨져가지고 쓸모도 없을 것 같은데. 아니면 나 줘볼래? 내가 한번 연결해서 볼게. 왜 아무도 대답이 없어? 나 못 믿는 거 아니지? 나 줄래? 확인해봐. 나 먼저 확인해봐도 돼? 좋아, 알겠어, 고마워. 그러면은 카메라랑 선을 내가 먼저 가지고 확인을 해서 그 안에 뭐가 있는지. 어? 뭐가? 뭐가 아닌데? 그럼 네가 확인하겠다는 거야? 왜 그런 말을 하지? 그러면 어떻게 할 건데? 너희가 확인할 거야? 이상한 것도 없어. 난 그냥 너희들이 위험할까봐 그러지. 우리가 확인해볼게. 날 안 주는 게 맞다고? 너희들은 카메라와 카메라 선을 직접 들고 컴퓨터실로 향했어. 그리고 카메라와 컴퓨터를 선을 연결을 하자 내 문서 폴더에 카메라의 내장 메모리가 떴어. 그리고 폴더에는 단 하나의 사진만이 들어있었어. 열어볼 거야? 너희들은 카메라를 확인했어. 그래서 딱 나온 단 하나의 사진 한 장. 아, 씨발.